고을의 명품스토리. 모든 명품은 고을로 통한다. 안녕하세요, 고을이에요. 오늘 고을이 기프트를 보여드리러 왔어요. 어떤 기프트냐면요, 디올 코스메틱, 다시 말해서 디올 화장품에서 주는 선물들이에요. 그냥 선물들 아니고요. 화장품을 일정 금액을 사게 되면 포인트 선물을 뿅 하고 신청할 수가 있어요. 각각에 해당되는 그런 것을 고을이 보여드릴까 해요. 어떤 것부터 보여드릴까요? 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이런데, 고을은 요걸 먼저 보여드릴까요? 솔직히 나도 뭐가 뭔지 몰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고을 아직 개봉을 안 했거든요. 한번 볼까요? 오, 이거 뭐야? 무슨 지갑? 아니, 이미 나는 알고 있지. 봅시다. 열어볼게요. 파우치인데 그냥 파우치 아닙니다. 아니고요. 짠! 디올 화장솔이 있는 파우치예요. 디올 이런 화장솔 얼마 주고 판매하시는 거 아시죠? 보통 한 10만원 정도에 판매를 해요, 따로. 근데 그때는 파우치에 놓지랑 조그만 파우치인데 얘는 여행용으로 들 수 있게 이런 파우치가, 밑에도 한번 볼까요? 이렇게 돼 있네요. 너무 실용적인 것 같아. 근데 나는 이 색상이 좀 마음에 안 든다? <laughs> 색상이 좀 아쉬워.
나도 마음에 안 들어.
레드나 차라리 검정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여기 깨알 디올이 있어. 이런 거는 좀 좋네. 그럼 이 포인트 선물 얼마를 사야 신청할 수 있을까요? 띠리리! 디올 화장품을 사면 이것을 신청할 수 있어요. 받는 까지 거의 약 2주에서 한 달이 소요된다는 점? 왜냐고요? 프랑스로부터 직접 오는 선물이거든요.
뜨아.
<laughs> 야, 난 이런 게 한국에서 제조되는 줄 알았더니 이런 사소한 선물조차 디올 프랑스 현지에서 제작돼서 온다니까 그게 정말 놀라웠어요. 다른 선물 뭐 볼까? 뚜두두. 이거 열어놓자. 띵. 자, 이제 얘를 볼까? 얘도 옆에 바로 있으니까. 얘는 묵직하다, 얘도. 딴.
와우.
와. 이거는 캡처 토탈이라는 디올 스킨 같아. 이거 디올 스킨인데 고울은 캡처 토탈 스킨은 거의 쓰질 않고 프레스티지나 로드비 라인을 써요. 얘는 디올에서 중간 정도 등급 정도?
약간 그렇게 싹 비싸지는 않지만 그냥 무난한 정도의 스킨이에요.
요건 내가 써야 되겠다.
근데 여기 볼까? 어우, 나 이게 마음에 드는데? 아, 근데 장난 아니야. 이거 뭐야? 플라스틱이 아니라 유리병이야. 이거 한번 봐봐. 그리고 얘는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고,
깨지지 않게끔 이렇게 해놨네.
열어볼게. 나쁘지 않아.
실용적이야.
실용적이야. 근데 그거 알아? 얘랑 얘랑 가격이 똑같다? 얘 얼마 주면 시킬 수 있냐면 200만 원 구매를 하면 신청할 수 있고요. 얘도 200만 원을 구매하면 신청할 수 있는 선물이에요. 만약에 둘 중에 하나를 고을이 선택한다면 고을은 그냥 이걸 선택할 것 같아. 더 실용적이고 얘는 유리병이라서 들고 다니기에는 깨질 염려가 있어. 아무리 실리콘으로 이렇게 처리를 했다고 해도. 다니한테 학교에 물통으로 주기에는 찡그랑 하고 깨지니까 비실용적인 것 같아. 집에서 약간 잘 사용해야 하는. 그래도 마음에 드네요. 보통 가장 작은 선물은 가장 좋은 것 같은데 얘는 어떨까요? 가장 좋은 건 아니고 얘는 가격이 90만원. 90만원 디올 화장품을 구매했을 때 받는 선물이에요. 짠. 디올 박스 안에 또 다른 디올 박스가 있네요. 땡땡땡 뭐 이렇게 매달려 있는. 근데 나 이거 미리 봤는데 안에가 너무 예쁜 거 있지?
보여줘.
지금 내가 손톱이 다 망가져갖고 예쁘지가 않은데 와, 진짜 예쁘지?
와. 뭐야? 안에는 혹시 뭐가 더 들어있나?
뭐? 이거 향수야, 미니어처. 고을은 미니어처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은데 이렇게.
이야.
오우야, 이거 진짜 아이디어 아니냐, 아이디어?
진짜 일이다.
문을 여시오!
와.
자도리 향수 있고, 여기도 문을 여시오!
아니, 90만 원밖에 안 샀는데 이걸 다 줘?
조이 향수 있고, 문을 여시오! 포시즌 향수 있고. 디올의 포시즌 향수는 그렇게 유명하진 않은데 옛날부터 나왔던 향수예요. 문을 여시오 향수. 얼마?
잠깐만, 하나만 더 여시오.
위에도 있네?
응.
미스 디올.
오, 야.
그래, 미스 디올이 빠졌다.
5종이 그냥 장난 아닌걸?
그치, 예쁘지? 이거 얼마? 90만원치의 디올 화장품을 시키면 받을 수 있다. 이거 좀 열어놓을까?
네, 열어놔 주세요.
자, 그럼 얘 두두두두 두두두 제일 비싸. 얘는 450만원을 구매하면 받을 수 있는 선물. 역시 얘도 블랙 디올이라고 해서 뷰티 거죠? 자, 450만원을 사야지만 아이, 받을 수 있는데 뭐지? 이렇게 보니까 모르죠.
딴, 따단. 이것도 이렇게 봐도 또 모르겠어.
와우.
그치? 뭔 거 같아?
책꽂이?
어떻게 알았어?
<laughs> 알지. 같이 다녔는데 왜 모르겠어?
들었어?
네.
야, 이거 어떻게 빼냐?
그냥 보여주기만 하세요.
아니, 요거는 향수야. 아, 향수래. <laughs> 향초.
향초.
향 맡아봐. 이게 무슨 향 아니야?
잘 모르겠어요.
뭘 몰라. 디올 프레스티지 향기잖아.
아, 그렇군.
디올 로즈. 약간 프레스티지 rose candle이라고 써있네. 근데 이게 2020년 11월 달 제조됐네? 아, 내가 이거 일찍 받았지?
그치.
이거 뒤에 봐봐라. 어느 나라? 프랑스. 이 모든 선물은 다 프랑스에서 온다고 그랬죠? 프랑스에서 제조돼서 왔고 검사도 받고. 자, 얘 한번 나 열어봐야겠어. 나 이거 솔직히 열어보질 않았거든. 그 매니저님이 이거 신청한 사람이 나 하나래.
와우.
그래서 매니저님도 너무 궁금하시다고 그러시더라고. 야, 근데 여는 것도 힘들다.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여기 CD가 적혀 있는 걸 뭐냐면 크리스찬 디올의 그 약자인 CD고요. 디올이 추구하는 별. 이렇게 해서 책을 이제 세워놓는 건데, 나는 책을 세워놓는 것보다 그냥 약간 데코레이션용으로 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렇게
그 위에다 향수 같은 거 올려놔도 되겠고.
해서 얼마? 450만 원 구매하면 받을 수 있는 선물. 2021년 이게 약 1000만 원 정도잖아요. 1000만 원 정도 구매하면 받을 수 있는 선물들이에요. 아, 근데 올해는 작년보다 선물이 너무 안 좋아서 고을이 이렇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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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요. 옛날에는 1000만 원에 지갑 선물도 주고 그랬어요. 디올 지갑. 근데 그런 거 지금 싹 사라졌어.
근데 지갑 선물 받고서 안 썼잖아.
<laughs> 그렇긴 한데 지금 카드 지갑으로 1300만 원에 그 청으로 된 그런 디올 지갑을 주긴 하는데 너무 안 이뻐. 디올하면 청이 아니라 소가죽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너무 아쉬워요. 시간이 지날수록 포인트 선물이 조금씩 약간은 아쉬운 디올 뷰티 선물이었습니다. 디올 이 코스메틱의 포인트 선물 박스는요, 명품 부티크의 박스와 완전 비슷해요. 명품 박스와 정말 비슷하죠?
엠보싱이 있고 얘도 똑같이 엠보싱이 있고 두께도 똑같아. 근데 차이가 하나 있다? 봐봐라. 얘 무슨 장식? 금박. 부티크는 금박이나 은박을 하는데 얘 보면 금박이나 은박이 없죠. 그렇게 해서 나는 한 부티크랑 일반 화장품하고는 이런 게 다르다 구분을 해놨어요. 고을은 디올, 디올은 고을. 모든 디올은 고을로 통한다.